갑자기 추워진 날씨와 함께 난방기구 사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보온은 물론 친환경성과 독특한 디자인을 내세운 중소기업의 난방 제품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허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온풍도 불길도 나오지 않지만 근처에 가기만 해도 열기가 느껴집니다. 두께가 얇은 천장형이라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원적외선 복사열이 난방 방식이라 소비자의 건강까지 챙겨줍니다. 내부에 무해한 식물성 기름을 데워 겨울에 싸늘해지기 쉬운 욕실의 공기를 덥혀주는 난방기도 있습니다. 또한 젖은 수건을 걸어 말릴 수도 있어 빨래 건조기로 활용될 수도 있는 아이디어 제품입니다. 이번엔 벽난로만 전문으로 생산하는 업체를 찾았습니다. 최근 유가가 상승하면서 유지비용이 비교적 저렴한 벽난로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중 연소 방식으로 특허를 받은 이 제품은 많게는 8배까지 난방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유해가스를 걸러주기 때문에 친환경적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5시간마다 나무를 넣어도 충분히 열을 얻으시면서 보일러를 꺼두시고 생활할 수 있는 고효율 벽난로지요. 나무를 태우는 것이 아니라 나무에서 만들어진 고열을 이렇게 문을 밀폐한 상태에서 산소를 위쪽으로만 넣어주면 산소가 탑니다. 이렇게 CO2하고 산소가 타면서 불꽃이 형성이 됩니다.
이처럼 에너지와 환경을 고려한 중소기업의 독특한 아이디어 난방기구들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더구나 소비자를 위해 제작부터 판매까지 담당하고 있어 불필요한 중간 비용의 절감으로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특허청은 이런 우수한 기술을 개발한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방침입니다.
이 분야의 특허 출원은 주로 중소기업에 의한 출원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허청은 이러한 우수 기술을 개발한 중소기업에 대해 수수료 감면이나 시제품 제작 비용 지원 등을 통해서 기술 개발 및 사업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성이 높고 친환경적인 난방기구들은 고유가 시대에 반가운 소식일 수밖에 없습니다. 산업뉴스 허영민입니다.